이천이십사 년 네트워크 마케팅 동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작년 네트워크 마케팅 판매 업계는 급변하는 경제 환경과 기술 혁신, 그리고 각국 정부의 규제 변화 속에서 새로운 생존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온라인 중심의 유통 트렌드가 자리 잡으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들은 디지털 전환과 글로벌 시장 확장을 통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보호 강화를 위한 각국 정부의 규제 조치가 강화되면서 업계의 투명성과 윤리적 경영이 더욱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첫 번째, 글로벌 경기 침체 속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 역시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회원 모집과 제품 판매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이 늘어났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오프라인 기반의 네트워크 마케팅 판매 방식은 점차 한계를 드러내고 있으며 온라인과 모바일 플랫폼을 활용한 디지털 네트워크 마케팅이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디지털 전환과 에이아이 기반 마케팅 확대입니다. 팬데믹 이후 비대면 영업 방식이 자리 잡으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서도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맞춤형 마케팅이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챗봇을 활용한 고객 상담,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한 개인 맞춤형 제품 추천, 소셜미디어 마케팅 자동화 등이 주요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세 번째, 건강 및 웰니스 제품의 강세입니다. 소비자들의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건강기능식품, 스킨케어, 친환경 생활용품 등의 제품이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 증진, 다이어트 보조제, 천연 성분 기반의 스킨케어 제품 등은 소비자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번째, 각국의 규제 강화, 투명한 경영의 강조입니다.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각국 정부의 규제가 더욱 엄격해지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들은 투명한 운영과 윤리적 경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유럽, 한국 등에서는 피라미드 사기와 네트워크 마케팅 판매의 차이를 명확히 구분하기 위한 새로운 법률이 도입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글로벌 시장 확장과 새로운 기회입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기존 시장에서의 성장이 둔화되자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들은 신흥시장 개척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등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시장에서는 네트워크 마케팅 모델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네트워크 마케팅은 단순한 판매를 넘어 소비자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와 기술 접목을 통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해 업계는 더욱 혁신적인 전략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그는 삼십여 년 전 딸의 여드름 네, 친절한 금자씨 성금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작된 회사입니다. 건강하죠. 생식 한 끼 매일 매일 먹었고 없는 일에 사용하고자 또 국제사랑의 봉사단, 그다음에 밥을 이걸로 먹잖아요. 없는데 그 굳이 굳이 찾아간 이 시간에 현장에서 필요한 강의를 교육을 드리는 시간보다는요. 저 시작하면서도 계속 같이 함께 했거든요. 아니 나 스스로 나는 이런 사람이고요. 그리고 나의 탐색을 할 거야. 나의 강점이
들도 행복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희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더 확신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고요. 또 앞선 분들이 어떤 자기가 이제 본인들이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것들을 실제로 들을 수 있으니까 아, 나도 이 정도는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도전도 받는 것 같고요. 우선 오늘 새롭게 이제 사업을 시작하신 그 사장님께서 스피치 하시는 걸 들으면서 아, 저분도 저렇게 블로그를 어, 하시는구나. 그래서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블로그를 어, 정말 어, 열심히 좀 써봐야겠다. 그리고 저는 이제 생식을 이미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블로그를 통해서 우선 알리고 또 공부하는 것들을 좀 해봐야겠다 결심하게 됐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반겨주시고 너무 다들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가 여기서 받아가는 것 같아서 두 번째 방문이지만 너무 뜻깊었고 또 세 번, 네 번 더 오고 싶고 또 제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 한 번씩 모셔오고 싶었던 예, 파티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유월달 컨벤션에서 만나 뵀었는데요. 또 삼월달에는 이렇게 방송으로 어, 사장님들에게 인사드리게 된 이롬헬스케어 박예성 총괄본부장 인사드립니다. 예, 삼월달 사장님들 열심히 또 현장에서 사업하시고 많은 분들과 교제하는 모습들 제가 보면서 역시 우리 이롬헬스케어의 이로미안 사장님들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laughs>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폭싹 속았수다. 요즘 너무너무 인기 일 위에 넷플릭스에서 방영되고 있는데 이 폭싹 속았수다가 제주도 방언으로 어떤 얘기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라는 얘기입니다. 아, 우리 사장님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그런 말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이게 원래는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폭싹 속았수다의 영어 제목이 삶이 당신에게 신규를 내밀면이라고 나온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레몬을 주면, 삶이 나에게 레몬을 주면 나는 레모네이드를 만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사장님들의 삼월이 아마 이렇게 열매를 맺는 그런 한 달의 시간들을 보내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컨벤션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저희가 이번에도 삼월달 제가 중앙일보 신문에 보니까 구매력 갖춘 모던 시니어 지갑 열개 적극적 소비 교류의 장을 만들어줘야 된다, 이런 큰 제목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이제 컨벤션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고령 소비자들과 고령 사업자들, 새로운 일을 찾으려고 하는 시니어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고요. 그런 시니어들과 함께 젊은 세대들도 건강에 대한 니즈와 건강 사업에 대한 확장성을 계속 바라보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령 소비자가 새로운 시장을 열리게 하는 그러한 새로운 또 메커니즘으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또 돈이 많아요. 국내 순자산의 사십 퍼센트를 이분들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시니어들이 건강한 삶과 행복한 삶을 이롬 헬스케어를 만나면서 같이 영위할 수 있도록 우리 사업자 사장님들이 엄청나게 많이 노력하고 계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분들을 계속해서 저희 이롬 헬스케어와 함께하게 하는 것이 저희 역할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합니다. 제이의 커리어를 준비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 그리고 그런 앎에 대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제 떠오르는 이제 그 새로운 그러한 시니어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거를 영 피프티라고 해서 이 오십 대에는 이 차 베이비 부머 시대를 연결하면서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래서 저희가 사업을 하시는 여러 가지 형태에 너무 적합한 나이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트렌드이기 때문에 사장님들한테 한번 말씀드리고 예, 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한국 직판공제조합의 이사장님이 바뀌셨어요. 그런데 이제 순회를 한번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하고 저희가 기획본부장님하고 저하고 같이 뵀는데요. 이분이 암웨이에서 삼십 년을 근무를 하셨대요. 오시기 전에 각 이제 직판에 있는 회사들을 많이 이제 연구를 하고 이렇게 오셨는데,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사실 암웨이를 뒤이을 수 있는 회사가 이롬 헬스케어라고 생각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가슴이 너무 뿌듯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암웨이도 먹거리로 이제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올가닉이라든지 새로운 그러한 유기농 식품에 대한 그 안착을 해준 그런 회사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먹거리가 사실은 저희가 이 비즈니스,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를 만났을 때 제일 폭발적으로 사업이 확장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에게 여러 팁을 주시면서 아, 앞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로컬 회사인 이롬 헬스케어가 정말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에서 정말 굴지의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또 우리 사장님들하고 함께 이 큰 꿈을 또 나누고 싶어서 잠깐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제이의 암웨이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나가는 그런 이천이십오 년도 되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컨벤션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롬 헬스케어의 미션. 그래서 이 이제 이사장님도 알아보신 우리 회사의 그 가치와 비전이 사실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이롬 헬스케어의 미션은 이롬 헬스케어가 가진 토탈 솔루션으로 전 세계 인류의 라이프 스타일의 변혁을 이루고 그래서 그분들이 최고의 건강한 삶을 살도록 돕는다. 사실 저희가 이로미안이 되시면 사실 이런 모든 토탈 케어를 하실 수 있잖아요. 그들과 함께 하면서 저희가 계속해서 저희가 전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미션에 대한 비전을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매달 매달 본사와 그리고 현장에서 일하는 우리 사장님들이 이 비전, 액션 플랜을 잘 만들어 가는지에 대해서 체크하고 같이 동기부여하는 그런 역할들로 계속해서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저희가 글로벌 이로미안 공동체 구축이었고요. 두 번째가 글로벌 리더십 확대였습니다. 세 번째가 이롬 디지털 헬스케어 시스템 장착이었는데요. 삼월 달에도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고 저희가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예, 저희가 유에스에이에서도 어, 줌을 통해서 사업 설명회와 그리고 본사의 신제품 교육 그리고 사업자들의 체험 사례를 연결하는 그러한 일들을 계속 진행을 했었고요. 아마 각 그룹에서도 미국에 있으신 사업자분들하고 꾸준하게 미팅을 하시면서 build up을 하고 계시다라는 예, 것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저희가 얘기를 했던 것처럼 어, 글로벌 리더십 확대였는데요. 이번에 삼월 달에는 특별히 두바이에서 Billion Soul Harvest와 글로벌 리더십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사님하고 같이 가서 저희 회사에 대한 비전과 사명을 많은 선교사님들에게 또 쉐어를 했고요. 그분들이 또 저희하고 사업을 함께 하시기로 하셔서 두바이가 적극적으로 사업을 진출하고 있고요. 그리고 몽골에서도 저희가 브이아이피가 본사, 브이아이피 분들이 본사 방문을 하셔서 또 저희와 함께 병원과 그리고 비즈니스를 확대하는 여러 가지 전략들을 사업팀과 그리고 현장에 있는 우리 리더님들과 같이 계속해서 구축해 나간다는 소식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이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나라들이 지금 계속 build up이 되고 있습니다. 본사는 거기에 맞추어서 발빠르게 좋은 제품과 그리고 좋은 시스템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번 연도를 계속 꾸준하게 가져가야 될 게 이롬 디지털 헬스케어 시스템 장착이었습니다. 저희 사업은 시스템 사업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왜냐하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한번 계속 장착을 해 놓으면 계속해서 새로운 사람들이 그 시스템 안에서 녹여나고 그분들이 훈련하고 육성이 돼서 비즈니스를 확장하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안착시키는 것이 저희 리더분들이 하셔야 되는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본사와 그리고 현장에 있는 리더분들이 함께 엄청난 노력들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컨벤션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 대 주요 프로모션과 전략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떤 거를 저희가 확장시켜야 되느냐? 우리의 성장 솔루션은 사업자입니다. 좋은 제품과 좋은 솔루션들이 많지만 그 중에 최고는 뭐다? 예, 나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스스로가 좋은 제품과 모델이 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맞추어서 모든 그룹과 본사에서는 사업자 육성에 맞추어서 시스템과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분들이 들어오셔서 생식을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 그리고 박사님이 드시고 있는 저희가 시너지업 제품들을 또 맛보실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이 함께하고 있고요. 그 다음이 저희가 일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현장에서 만들어내고 계시는 승급 프로모션, 그리고 승급 프로모션에 맞는 여행 프로모션입니다. 일월 달부터 이월 달, 삼월 달까지 계속적으로 많은 승급자분들이 예, 탄생하고 계시고요. 그분들이 또 그 다음 단계의 리더분들로 또 확장하시고 또 진출하시고 성장하시는 그런 모델들로 계속해서 움직이십니다. 예, 지금 저희가 삼월 달까지 삼월 일 기, 이 기 또 마무리 하실 텐데요. 승급 이뤄내신 모든 리더님들, 그리고 육성하신다고 수고하신 우리 모든 리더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축하한다는 말씀, 예, 이 자리를 통해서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계속해서 승급하시는 리더분들이 일어나시고 있습니다. 삼월 달에 주요 이슈 중에 하나가 저희가 또 베니라이트가 있었잖아요. 저희가 컨벤션에서 베니라이트를 런칭하고 삼월 달에 사업화 전략으로 움직이면서 많은 그룹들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룹들이 예, 저희가 교육을 계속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베니라이트 교육을 통해서 좋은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사례들을 사장님들은 많이 알리시고, 사실은 저희가 이, 어, 좋은 빛으로 예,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런 역할들로 계속해서 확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중에 몇 가지만 알려드리면요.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베니라이트를 하시고 난 다음에 눈이 좀 더 덜 피곤해졌다. 저희가 이제 핸드폰을 좀 많이 하시고 피씨를 많이 보셔야 되는 그런 리더님들이 어, 이게 안압이 내려가고 눈이 좀 덜 피곤해져서 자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요. 그리고 어, 저녁 되면 너무 피곤해서 눈꺼풀이 내려왔는데 그런 게 없어졌어요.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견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도 이 통증이 많이 완화가 됐다.
그리고 사실 조금 몸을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이 근육통에 좀 시달리시는 분들이 이걸 통해서 저희가 베니라이트를 통해서 예, 많이 좋아졌고 훨씬 움직임이 편해졌다 이런 얘기들도 있으시고요. 어깨, 허리 결림, 근육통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이제 사례가 많이 나왔고, 또 코막힘 때문에 숙면이 힘들었다. 그런데 코막힘이 좋아져서 잠자는데 훨씬 수월해졌다 이런 얘기도 있으시고요. 뭐 허리 디스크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아침에 정말 좀 뻐근했는데 일어날 때 이 베니라이트를 쓰시고 난 다음에 아침에 조금 일어나시기가 편해졌다 이런 얘기들도 있으셨어요. 그리고 만성 소화불량에도 효과를 봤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피부결이 좋아졌다. 이번 달 저희가 삼월 달에 사실 화장품을 연결해 드린 이유가 있어요. 베니라이트를 얼굴에 쬐시면서 저희 테라비코스 화장품을 바르시니까 훨씬 피부가 빠르게 개선이 된다고 하셔서 저희가 즉각적인 비즈니스에 조금 노출해 드리기 위해서 화장품을 좀 걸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잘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 암 환자분들 통증이 너무 심하셨는데 통증이 완화됐다 이런 얘기도 하셨고요. 그 다음에 피부 탄력이 생겼다 이런 분들, 그리고 머리카락이 덜 빠졌다. 그래서 어, 관절이 유연해진 거와 머리카락 빠지는 이게 너무 줄었다 이런 얘기를 또 많이 있으셨고, 스트레스성 가슴 통증이 있었는데 베니라이트 쓰시고 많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들도 예, 있으셨습니다. 자, 저희가 사월 달에도요 이 베니라이트 교육은 계속됩니다. 음, 현장에서 교육 수요가 많다는 거는 아, 이게 사업이 잘 될 거구나 라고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많은 또 새로운 소비자들과 또 사업자들 연결하셔서 많은 분들하고 또 이 좋은 빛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시고 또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아, 그룹에서 교육이 쫙 잡혀 있는 걸 보면서 진짜 우리 사장님들 열심히 하신다. <laughs> 예, 곧 저희가 아메, 아메이 대열에 <laughs> 올라갈 수 있겠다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달에도 이 많은 교육들 또 같이 함께 하시고 준비하신다고 또 수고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어, 사장님들 화이팅 하시고 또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그런 사월 되시기를 예, 기도드리면서 저희가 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사월 달에 좋은 제품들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음, 저는 우리 사장님들이 우리 사업을 하시는데 건강식품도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아시다시피 좋은 제품을 우리 회사에서 만나고 그 만났던 분들이 몇몇에게 소개를 해보니까 이게 사업화가 되겠다 해서 사업자로 뛰어드시는 형태잖아요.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제가 책임을 좀 지고 많은 좀 거래처를 만나고 있는데, 아, 이 거래처들이 저희 회사가 너무 좋은 회사니까 제품을 계속 얹으려고 많이 콜을 합니다. 너무 좋은 소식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회사보다 좀 더 좋은 제품을 빠르게 우리 사장님들에게 공급해 줄 수 있도록 본사는 그렇게 힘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달에 저희가 제품들이 좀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왜냐하면 오월 달이 무슨 달이죠? 선물의 <laughs> 달이잖아요. 오월 달에 사실은 어, 어머님한테도 선물하시고 또 자녀들한테도 선물하시고 할머니들은 또 손자, 손녀들한테도 선물하시고 뭐 이렇게 될 텐데요. 그래서 저희가 좋은 제품들을 선물 대잔치 같이 조금 준비를 했는데 사실상 저희가 준비하면서 조금 delay 됐던 제품들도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어, 그 중에 하나가 사월 이일 날 이소라 쇼를 통해서 저당 그래놀라와 유기농 레몬즙이 저희가 오픈이 됩니다. 저희 생식 드실 때 혹시 그래놀라 좀 타서 드시나요? 저는 집에서 저희 아이들하고 그렇게 먹거든요. 근데 그래놀라가 조금 들어가면 꼭꼭 씹어서 생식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생식의 흡수를 예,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놀라가 근데 사실 시중에 나오는 게 좀 달아서 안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르신들이. 근데 이건 저당 그래놀라라서 저희하고 컨셉이 되게 맞는 제품이고, 아침에 그릇에다가 그래놀라 조금 드시고 두유 넣으시고 생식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떠서 꼭꼭 씹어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는 어, 유기농 레몬즙입니다. 음, 요즘 사실은 이제 어, 시니어분들은요 <laughs> 레몬즙을 안 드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저희 어머니 집에도 갔더니 어떻게 또 홈쇼핑에 사셔가지고 레몬즙을. 근데 저희 어머니 그 빌라가 전부 다 할머니들만 있는 빌라인데 다 레몬즙을 <laughs> 드시더라고요. 아, 이래서 이 레몬즙이 건강하고 또 젊어지는데 좋은 그러한 효과를 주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많이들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유기농 레몬즙을 함께 선보일 수 있도록 사월 이일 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희가 지금 이제 그 테라비코스에 함께, 어, 나갔던 델리케이트 엠디 로션과 엠디 크림, 사장님들이 이거 출시해달라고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제품이 너무 좋다. 어, 피부 질환이나 건조함, 그 다음에 보습에 너무 좋더라 라고 하셔가지고, 이게 아시죠? 의료기기잖아요. 그래서 의료기기 허가낸 화장품, 예, 이롬 헬스케어에서 밖에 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가격이 테라비코스 홈페이지보다 저희가 쌉니다. 그쵸? 회원가로 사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런칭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봄에도 알러지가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건조함 때문에 피부과 많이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가실 필요 없어요. 이롬 헬스케어에 있는 델리케이트 엠디 로션과 크림을 쓰시게 되면 이 부분은 전부 다, 예, 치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월 이십삼일 날 좀 생소한 건데요. 제가 이걸 미팅을 지금 여러 번을 했는데 이자 팬티라고 해서 생리 팬티와 요실금 팬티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생뚱맞다고 생각되시죠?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저희 주변에 십 대들이 지금 자궁암 환자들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 가슴 아픈 일인데요. 요즘은 환경이 너무 안 좋잖아요. 그리고 이 생리대를 차는 게 발암물질로 움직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계속 공부한다고 앉아 있는데 이 통풍이 안 되는 문제 때문에 암으로 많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딸 둘이를 키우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저는 생리 팬티를 어릴 때부터 예, 계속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어, 생리대에 접촉을 안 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이롬 헬스케어에서 꼭 해야 된다. 왜냐하면 암을 저희가 예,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어, 여자분들의 호르몬 관리에 대한 질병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저희가 함께 해야 되겠다 해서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했어요. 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저도 써봤는데 와, 이거 시중에 나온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사월 이십삼일 날 저희가 줌 미팅으로 해서 교육을 준비할 거고 그날 런칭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는 생리 팬티지만 요즘 요실금 팬티로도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깥 나가셨을 때 좀 자유롭게 못 움직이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요실금 팬티로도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이거는 아, 오월 달에 어머님한테 선물을 주시거나 할머니들이 손녀들한테 선물해 주시면 와, 정말, 어, 건강 인식이 있는 분들이다 라는 얘기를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월 삼십일 날 구아 하이버 식이섬유가 나오게 됩니다. 저희가 생식에 이 식이섬유를 같이 타서 드시거나 함께 드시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너무너무 시원한 변을 보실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런데 그것만 좋은 게 아니라 혈당도 떨어집니다. 이 식이섬유가 하는 작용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는 생식하고 콜라보레이션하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생식에 activation한 효과를 줄 수 있는 영양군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사월달에 많이 준비했죠, 사장님들? 예, 사장님들 사업이 훨씬 확장될 수 있도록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롬 헬스케어에서만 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야 돼요? 많은 소비자층과 많은 사업자분들을 같이 모아서 이 교육과 그리고 이 런칭식을 볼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우리 지금 사업자 리더님들이 하셔야 되는 역할입니다. 이 외에도 너무 좋은 제품들을 제가 지금 계속해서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너네는 보톡스 맞냐? 우린 보톡스 바른다. 뭐 이런 제품도 <laughs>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장님들이 점점 셀프 리더십을 갖출 수 있는 외모와 그리고 내면과 외모의 건강을 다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제품들을 계속해서 사장님들에게 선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은 거기에 맞는 사업을 전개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들 하시면 되겠고요. 이걸 통해서 뭘 하셔야 돼요? 시스템 장착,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사업자를 육성하시고 승급, 리더들을 승급하시는 그런 형태에 대해서 사장님들이 계속해서 비즈니스를 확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새벽에 책을 읽습니다. 책을 같이 읽는 팀들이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읽었던 책이 어른의 새벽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꾸밈이 바로 바탕이고 바탕이 곧 꾸밈이다. 호랑이와 표범의 털없는 가죽은 개와 양의 털없는 가죽과 같다 라고 논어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호랑이처럼 힘이 세도 호랑이 무늬를 가지지 않으면 호랑이가 아니고요. 표범이 사나워도 표범의 무늬가 없으면 표범이라고 할 수가 없다. 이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제가 우리 사장님들, 우리가 이롬 헬스케어라는 또 이름을 가지고 새롭게 이천이십오 년도 출발하고 있고요. 우리 사장님들은 세상 이롭게 하는 이로미안이라는 그런 호칭을 가지시면서 이 사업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로미안의 무늬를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가 이로미안이 아닌 것처럼 다른 사람이 봐도 아, 저분은 정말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야. 본인이 몸소 실천을 하고 계셔 라고 얘기를 들으셔야지 이로미안이라고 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삼월달 또 이제 한 달 이제 지나가고 있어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사월달에는 또 새로운 목표와 새로운 꿈을 꾸시고 또 많은 좋은 사람들 만나셔서 그 관계 안에서 비즈니스 확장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같이 격려하고 지지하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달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